네, 중국산 싱글 모터인데요. 그 배터리가 원래 있던 것이 36V 10A였는데 용량이 너무 작아서 36V 18.2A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기본 테스트를 한번 하려고요. 자, 네, 배터리 풀로 잘 뜨고요. 그 다음에 크락션, 라이트, 네, 라이트 잘 들어옵니다. 네, 밑에 LED도 잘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크락션 잘 들어오고요. 라이트에, 네, 뒷브레이크 잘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제 모터 테스트만 하면 되겠네요. 네, 모터도 네, 역시 잘 돕니다. 네, 기본 테스트 마치겠습니다.